안녕하세요. 이투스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는 이하영입니다. 여러분을 1등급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더운 날 우리 다 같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은 우리 이제 남은 커리큘럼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선생님이랑 같이 진행하고 있는 이 커리큘럼은요, 브릿지 강의입니다. 여러분 이제 6월 모의평가 치렀고요. 그 6월 모의평가의 그 학습 방향성을 제가 이제 정리를 하고 거기에 대한 문항들로 문제풀이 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멍 있는 개념들 다시 한번 문제 통해서 채울 거고요. 그리고 이번 6월 모의평가 이후에 이제 이슈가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계산이 다소 복잡합니다. 그 다음에 중학교 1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개념 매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시간에 대한 문제들, 여러분이 시간 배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싹 다 함께 연습할 수 있는 강의가 바로 브릿지 강의예요. 그래서 우리가 30분 정도를 가지고 10문항, 난이도가 꽤 높은 문항들, 그리고 고 3점짜리 중에서도 난이도가 높은 문항들, 그리고 4점짜리 문항까지 해서 10문항을 연습을 하면서 우리가 시간 관리하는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구멍 있는 부분들 다시 한번 배울 겁니다. 그런 강의가 바로 브릿지 강의고요. 브릿지 강의가 끝나고 나면 우리 아무래도 연계에 대한 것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연계에 대한 문항들을 우리가 좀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수능 완성에 대한 것들 선생님이 한 번 더 summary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 우리 이제 실전 모의고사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남은 강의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성이 될 거고, 그리고 모의고사는 물론 9월 모의평가 이후에 그 내용을 반영해서 하이퀄 모의고사로 여러분과 함께 연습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무한으로 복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제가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여러분 이제 반수하는 친구들 들어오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반수생들은 이번 이슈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계산이 다소 복잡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문제가 난이도 순서대로 배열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간 관리하는 연습도 공부의 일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이 시간 관리하는 연습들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이 뭡니까? 연계에 대한 이슈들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들을 잘 기억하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여러분이 연습을 하면서, 문제가 예전처럼 전형적인 문제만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문항들, 특히나 고난도 문항들 연습하셔야 되고 개념들도 꼼꼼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강의가 끝나고요. 점심시간이거든요. 근데 학생들이 항상 얼굴이 굉장히 밝습니다. 밥이 정말 맛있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식당에서 학생들이 항상 웃으면서 밥을 먹고 있고, 그리고 편하게 선생님들한테 다가와서 질문도 하고, 그리고 잔디밭에서 산책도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그래도 우리가 재수를 하고 있는데 조금은 좀 학생들이 마음에 여유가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공부할 때는 굉장히 진지하게 공부하고 있지만, 그래서 여기 기숙학원에서 잘 먹고 잘 자고 그리고 건강하게 잘 공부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요, 여기에서 여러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